자, 33번 문장 봅시다. 33번 난독증 환자에 대한 얘기인데 학생의 흥미와 열정을 반영한 이런 학습 경험을 해주면 참여와 성취를 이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흥미와 열정을 끌어야 학습 경험이 올라간다라고 얘기하는 거겠죠. 볼게요. 자, 핵심은 했습니다. 열쇠는 은이잖아. engagement의 뜻은 참여지, 그지? 왜냐면 engage 뜻이 끌어들이다야, 기본 뜻이. 그러니까 참여와 성취에 대한 핵심은 뭐냐? 제공하는 것이다. 이 동명사죠. 뭐뭐 하는 것이다예요. 학생들에게 이걸 제공하면 됩니다. 정답 2번. 자, 유의미한 글을 제공하면 됩니다. 즉, relevant는 유의미한, 즉 관련된이죠. 그죠? 연관이 있는 글, 관련된 글, 유의미한 글을 제공하는 겁니다. 그들이 흥미있어 하는 이죠. 관계 생략됐지, 그지? 야, 그들이 흥미있어 할 만한 이런 관련된 글을 제공하면 돼. 이게 뭐다? 참여와 성취의 핵심입니다. 학생들에게. 아, 자, 나의 scholarly work이라고 얘기했으니까 학문적 연구와 나의 teaching은 깊게 영향을 받았다. 뒤에는 로살리 핑크의 이런 연구에 의해서인데, 자, 이 로살리 핑크란 분이 인터뷰를 한 거야. 12명의 어른을. 매우 성공한 어른입니다. 그들의 분야에서. 자, 그들의 분야에서겠죠. 그들의 일에서니까. 뒤에 물리학자, 생화학자, 그리고 회사 CEO를 포함해서입니다. 그들 모두는 다, 자, 요거, 발음이 이렇게 되죠. 오, 발음이 뭐야, 이거? dyslexia라고 얘기했는데, 자, 요게 난독증입니다. 이들 모두는 난독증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상당한 문제를 가졌습니다. problem 뒤에 with 쓰지. 뭐뭐에 대한 문제하면 읽기에 문제가 있어. 난독증이니까. 그들의 학창 시절 throughout 내내 줄곧 이런 뜻이죠. 자, 그녀가 예상했던 반면에겠죠. 발견할 것을 예상한 반면에, 예상하기는 했지만 이 뜻이지. 그들이 피한다라고 피한다는 것을 접속사 that이에요. 뭘 피하냐? 읽기를. 그리고 발견할 것을 예상했죠. 아, 발견할 것을 발견하기를 예상했지. 되게 이상합니다. 글이 had discover하고 had avoid하고 had discovered죠. 자, 피할 것을 발견할 걸 예상하고 그 다음에 얘가 이걸 발견할 것을 발견할 이런 이걸 예상을 했긴 했지만 어떤 방법이냐? 방법을 발견했는데 바이패스 우회하다죠. 그걸 우회하는 거야. 즉 독서를 우회한다는 얘기는 독서를 피한다는 얘기죠. 피할 방법을 찾은 거야. 그리고 compensate with는 보상하다니까 다른 전략들로 보상을 하는 거죠. 읽기에 대한 학습을 위해서지. 즉 학습을 위해서 다른 전략으로 이렇게 보상하고 그리고 읽기를 회피하는 거지. 피할 방법을 그들이 발견했다, 찾았다라는 것을 발견하기를 기대했지만, 예상을 했지만, 이럴 줄 알았는데 그녀가 발견했습니다. 정반대를 발견한 겁니다. 자, to 소유격 감정명사는 뭐뭐가 뭐뭐 하게도니까 내가 놀랍게도 나는 발견했다. 자, 이러한 난독증 환자들이 열정적인 독자라는 것을입니다. 자, 그들은 거의 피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읽기를 피하지 않았어. 웬일이냐? 자, 반면에 그들은 seek out books 했으니까 책을 찾았죠. 책을 추구했다는 얘기고 seek의 뜻이 찾다, 추구하다 뭐 이런 뜻이잖아. 자, 그 패턴은 핑크가 발견한 관계 생략됐죠. 앞에 바로 이것이었다. Was that 하니까 뭐뭐하다는 것이다죠. that 접속사예요. 모든 그녀의 subject들이, 피실험자들이 열정적이었다는 것이다. 자, 당연히 답은 이게 패턴 was의 과거고 역시 이 사람들이 이랬다는 건 그 전에 그랬으니까 대과거를 썼겠죠. 다 열정적이었다는 거야. 어떤 개인적 관심사에 있어서 열정적이었다. 즉, 흥미가 있는 분야들이죠. Of interest는 interesting이니까 흥미 있는 분야들은 포함하고 있었다. 종교, 수학, 비즈니스, 과학, 역사, 그리고 biography, 전기문을죠. 자, 중요했던 것은 what matter and matter 동사 뜻 중요하다죠. 중요한 건 뭐였냐? 이거였어. 그들이 voraciously라고 얘기해서 탐욕스럽게 읽어, 엄청 많이 읽었다는 것이다. 뒤에는 더 많이 알아내기 위해서라고 얘기했죠. 흥미와 열정을 반영한 학습 경험이 참여와 성취를 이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흥미와 열정을 반영할 수 있는 이런 자료나 아니면 과제를 제시하자라고 얘기하는 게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